안녕하세요. 다시청춘입니다. 여러분, 심장마비나 뇌졸중은 겨울철에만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여름철 무더위에 심혈관 질환이 급증합니다. 왜 무더위에 심장과 혈관이 위험할까? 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땀을 많이 흘리게 됩니다. 땀이 많이 나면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빠져나가 혈액 농도가 진해지고 혈액량은 줄어들어 혈압과 심장 부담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렇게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전피떡이 잘 생기고 혈관을 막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냉방기기 사용과 급격한 온도 차이. 또한 무더위를 피하기 위해 에어컨을 과도하게 사용하면서 실내외 온도 차이가 5도 이상 벌어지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거나 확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관벽에 큰 스트레스가 가해지고 심하면 부정맥, 심근경색, 뇌출혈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탈수는 심장의 적. 여름철에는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 점도가 높아져 심장 부담이 더욱 커집니다. 특히 고령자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는 사람은 더 취약합니다. 무더위 속 심혈관 질환 예방법. 1. 물이나 이온 음료를 조금씩 자주 섭취하기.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말 것. 2. 실내외 온도 차이를 5도 이하로 유지하기. 3. 갑작스러운 찬물 샤워는 피하기. 4. 무리한 야외 활동은 피하고 활동은 오전 시간에 집중하기. 5. 혈압약, 심장약 등 기존 복용 중인 약은 반드시 계속 복용하기. 6. 가벼운 스트레칭과 심박수를 점진적으로 올리는 운동 병행. 무더위는 단순히 불쾌한 게 아닙니다. 여름철 무더위는 심장과 혈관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보이지 않는 적입니다. 평소 심혈관 건강에 자신 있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물 충분히 마시고 온도 관리 철저히 하고 몸 상태를 잘 체크하세요. 마무리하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과학 기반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